많은 일들이 있었죠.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. 다른 애들 유치원 다닐 때 나는 소 타고 다니고, 다른 애들 유치원 버스 타고 다닐 때 나는 소 타고 개 타고 다니고, 초등학교 때 물건 떼가지고 팔아먹다가 걸려가지고 어머니한테 뒤지게 처맞고 63대 처맞고, 그래도 그 개버릇 남아준다고 계속 팔아먹으면서 중학교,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면서 점점 대도의 길로 걸어가게 되고, 하필 들어갔던 학교가 커닝시티였던 것뿐이고, 그래서 결국엔 어쩔 수 없이 계속 팔아먹으면서 다른 이들의 물건을 함께 업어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다가 대학교에 들어가가지고 대학교 OT 때 막 뭐 이것저것 하고, 그다음에 뭐 술 먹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대학교 1, 2학년 대충 뭐 이렇게 거의 공부만 하면서 보내다가 군대에 들어가가지고 군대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또 있어버리고, 막 다시 대학교 3학년 들어와가지고 대학교 3학년 들어오니까 갑자기 인생의 회환이 느껴져서 졸라 놀다가 4학년 2학기 때 갑자기 정신 차려가지고 취업을 하고, 취업을 했는데 나름 취업이 잘 돼가지고 공기업에 들어가게 되고, 공기업에서 이렇게 회사 생활하면서 뭐냐 처음엔 인턴 생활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그 뭐냐 수술 때문에 결국에는 회사를 때려치게 되고 나와가지고 뭐냐 수술 6개월 진행하면서 이렇게 다른 거 할 거 없을까 하다가 일본이 요즘에 뭐냐 취업길이 많이 열린다고 하던데 그래서 일본에 취업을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일본어 공부를 위해서 일본어를 공부하다가 그냥 공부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게임이나 뭐 이런 영화 같은 걸로 한번 공부를 해보자라고 생각을 바꿔가지고, 그러면은 VR챗이란 게 요즘에 있던데 그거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VR챗을 들어갔다가 어쩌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친해져가지고 한국 사람들이랑 막 이렇게 띵가띵가 놀면서 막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재서유를 드립을 치게 되고, 그래가지고 그거 갖다가 막 떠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방송의 길로 들어서게 됐죠. 그리고 1년이 지났습니다. 아, 저번에 누가 방송 그 썰 시간 순정렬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시간 순정렬 해드렸습니다. 집에서 부모님이 연락은 합니다. 문자 정도? <laughs> 어디냐? 학교요. 그래. 다음날 어디냐? 학교요. 그래. 다음날 어디냐? 친구 기숙사요. 그래. 다음날 어디냐? 집에 가고 있어요. 그래. <laughs> 그냥 막 이렇게 계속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보냈었어. 문자 그게 끝이야. 문자가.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딱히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어요. 대구박 다 컸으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생존 신고 정도? 지금은 어떤지 알아요? 지금 한 6개월에 한 번씩 문자 보내요. 추석 잘 보내세요. 그래. 설날 잘 보내세요. 그래. 추석 잘 보내세요. 올라오냐? 아니요. 그래. 설날 잘 보내세요. 오냐? 한번 갈게요. 그래. <laughs> 추석하고 설날에만 연락해. 추석하고 설날에 뭐 새해 정도? 요 정도만 연락하고 이제 그러죠. 아마 저희 부모님은 내가 해외 갔다 온 것도 모를 거야. 저기 여행 갔다 온 것도 모를 거야. 그냥 너는 대구박이 이제 다 컸으니까.
공휴일 정도는 연락드리죠. 이제 뭐 이제 광복절 뭐 이런 공휴일 말고 약간 가족하고 연관된 어버이날 잘 보내세요. 어버이날 축하드려요. 계좌번호 좀 알려주세요. 그냥 숫자만 보내. 그러면은 숫자만 딱 보내면은 어디 어디 은행인데요? 이러면 국민. <laughs> 그냥 그냥 이제 그렇게만 하지 거의. 어디 은행이에요? 국민. 추석 잘 보내세요. 어, 추석날 어디 내려가세요? 아니 안 간다. 저도 이번 추석에 못 갈 것 같아요. 그래. 설날 잘 보내세요. 그래. 집으로 내려와라. 집에 와라. 떡국 먹자. 네. 지하철 타고 이제 가가지고 떡국 먹고 돌아와. 떡국 먹고 요즘 뭐 하냐? 뭐 그냥 일하면서 지내죠. 그래. <laughs> 실제로 얼굴 봐서도 그래. 실제로 만나가지고 뭔가 막 이렇게 뭐 얘기하는 것도 없고 그냥 실제로 만나서도 잘 사냐? 네, 뭐 그럼요. 뭐 김치라도 줄까? 아니요, 괜찮아요. 저번에 주신 거 남았어요. 너 뭐냐 김장은 한 거냐? 네. 그래. 아, 전화 내용이 아니야. 이거 서로 얼굴 보고 하는 말이야. 그냥 서로 얼굴 보고 그렇게 말해요. 요즘 잘 살고 있냐? 아, 그럼요. 뭐 어디 다친다 보냐? 네. 아버지 이번에 뭐냐 우리 뭐냐 어머니랑 아버지 이번에 유럽 간다. 어, 부럽네요. 그래. 네. <laughs> 그러고 또 가. <laughs> 그게 설날에 추석 때 하는 말이야. 그리고 연락이 없어. 지금도 추석 때 연락하고 연락 한 번도 없었어요. 아마 새해 때 제가 한번 연락해야죠 또. 신년 잘 보내세요. 그래. 용돈 드릴게. 계좌번호 좀 보내주세요. 그럼 그냥 숫자. <laughs> 그러면 이제 어디 은행인데요? 국민. <laughs> 또 국민이겠지 아마. 알고 있지만 그냥 일단은 물어보는 거야. 이게 국민인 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국민은행 쓰시는 거. 근데 <laughs> 일단 아니 그래도 최소한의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너무 대화가 없어 버리니까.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? 아버지랑은 연락을 안 해요. <laughs> 아버지는 연락도 안 돼. 아버지 어버이날 잘 보내세요. 답장이 없어. 아버지 추석 잘 보내세요. 그래. 아버지 신년 잘 보내세요. 그래. 연락 없어. 그리고 아버지는 연락이 안 돼. 그냥 어머니랑밖에 연락 안 해. 아버지랑 전화하면 전화 30초 컷이라고? 와, 야, 그 정도면 호강하는 거야. 어? 아버지랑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다는 거는 호강을 하는 거야. 나는 아버지랑 전화 통화한 지 지금 한 5년 된 것 같아. 아버지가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는 기회는 어머니 전화로 전화를 했는데 어머니가 자리를 비워서 아버지가 받았을 때밖에 없어. 그래가지고 전화 갑자기 남자 목소리 들으면 아버지 어머니는요? 지금 똥 싸고 있어. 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은 저 연락 왔다고 전해주세요. 그래. 끊어.
<laughs> 그냥 1년에 한 번 정도. 1년에 한 번 정도. 그냥 전화 끊고 이따가 얘기하면 되잖아. 이따가 얘기하면 되는데 그렇게도 안 해. 그러면은 여보! <laughs> 이렇게 딱 마이크 그 전화 이렇게 멀리 떼고 여보! 인지한테 전화 왔어! 그러면 화장실에서 아, 이따가 전화한다 그래요. 그렇대. 아, 예, 잘 지내세요. 그래. <laughs> 알았다. 맞아. 알았다. 이러고 그냥. 아, 따봉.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감사합니다. 야미. 어쨌든 간에 항상 그런 식이야. 아버지랑 얼마나 연락이 안 되는지 알려줄게. 우리 집에서 SKT를 쓰는 사람이 저랑 아버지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가족 그걸로 연결이 돼 있어. 근데 한 일주일 전에, 일주일도 안 됐어 이거. 가족 멤버 해지, 그룹 회선 감소로 혜택 축소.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취소해버렸어. 이 통신사 옮긴 거야 이거. 통신사를 옮겨버린 거야. 나한테 말도 없이. 이거 가족 아버지랑 나 두 명만 SKT 쓰거든. 근데 <laughs> 나한테 말도 없이 휴대폰 바꾸면서 통신사를 옮긴 거야. 나한테 말 한마디도 안 하고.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 여기 있어요 여기. 11월 25일 오전 11시 53분에. 또 오전에 바꾸셨네. 오전 12시에 휴대폰을 바꿨어요. 그래가지고 T 가족 결합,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가족 멤버 해지, 그룹 회선 감소로 혜택 축소 이렇게 써있어요 지금 문자. <laughs> 그냥 이게 연락의 전부야. 그냥 이러고 있어. 저희 아버지나 저나 둘 다 그래요. <laughs> 둘 다 좀 그렇습니다. 네. 저희 아버지도 좀 귀찮은 거 안 좋아하시거든요. 네. 저거 보고 알았죠. 아, 통신사 바꾸셨구나. 저희 아버지가 좀 집에서 말이 없으신 편이긴 하죠. 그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 중에 아버지에 관련된 영상이 하나 있죠. 그 과메기 썰. 그 과메기 썰도 마찬가지로 아버지가 좀 소심하시기도 하고 말이 좀 없으셔가지고 되게 되게 얘기를 안 하죠. 그래가지고 몇 번 여러 가지 좀 일들이 좀 생긴 적이 있지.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요. 언니 오빠야 오늘도 추웠죠? 아쿵 손이 너무너무 차가워요. 어떡해 어떡해. 인지가 일단 언니 오빠야 손 따뜻하게 <laughs> 잡아줄게요. 쓰담쓰담. 그래도 차갑네. 어떡해. 인지가 입김을 불어줄게요. 오, 오. 이제는 따뜻해졌어요. 인지가 늘 따뜻하게 해줄게요. 뿌잉 뿌잉 뀨잉 뀨잉 아잉 아잉.
들아, 마을에 사는 건 익숙해졌느냐?
누군가가 괴롭히진 않느냐? 이번에 보낸 옷감은 옷을 만들었느냐? 곤란할 때, 괴로울 때, 슬플 때, 언제 어떤 때라도 이 인지를 부르거라. 바로 달려오겠다. 아득히 먼 곳에 있더라도 내 이름을 부른다면 반드시 날아오겠다. 목소리가 날아오지 않는다면 휘파람도 좋다. 손뼉도 좋다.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다. 마음이 연결되어 있느니라. 믿음이 있다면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그런 마음만 있다면 마음은 분명 충분할 것이다. 그러니 아직 지금은 이대로 괜찮다. 시간은 충분히 있다. 천천히.